안녕하세요. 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 한국 사회의 이해라는 과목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삼 학년 오 반 십삼 번 박은영입니다. 한국 사회의 이해라는 과목은 현대 한국 사회의 정치와 경제, 사회의 변화 과정과 특징, 한국 고유의 전통문화 등을 연계하여 바르게 이해함으로써 세계 사회에서 주체적인 한국인으로 활약할 수 있는 국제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목입니다. 한국 사회의 이해는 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에 속하는 과목인데요. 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이란 한 학기에 열일곱 번으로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하루에 두 시간, 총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이 수업은 정규 수업과 동일하게 출결 상한과 교과 세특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방과후 수업과 다름에 유의하여 신중하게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 사회의 이해 수업에서는 크게 한국 사회의 정치 이념과 기초, 한국 사회의 경제 시조와 특징, 한국 문화의 형성과 발전, 한국 사회의 당면 과제를 주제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평가 방법은 석차 등급은 미산출되며 에이비씨 세 단계의 성취도 평가로 이루어집니다. 한국 사회의 이해와 관련된 학과로는 한국문화학과, 문화재보존학과, 문화콘텐츠학과, 아시아문화학부 등이 있고요. 관련된 진로로는 국립문화재연구소, 역사학연구원, 박물관, 신문사, 잡지사, 출판사 등 다양한 영역의 진로와 관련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